맛있어 보이는데?
어떤 거? 이거 맛있지. 나 이거 순두부도 먹었었잖아. 그 이천에서. 나 좋아했어.
뭔가?
우리가 은근 다 해가지고.
그리고 사골이 몸에 좋은.
잘하고 오셨어요? 아, 그럼요. 네. 아, 좋습니다. 근데 지금 전화 연결이 한 분 돼 있다고 하는데 전화 연결? 전화 연결이 됐다고. 뭐야? 아니에요?
흑장형.
야, 이거 딱 갖다 놓고 사는 거지. 아무래도 시골이나.
뭐가? 아, 여기가 색깔이 다른 거구나.
여기가
정수기야, 이게?
응.
인구 100만이 넘는 특례시를 자랑하는 경기도의 힘은 여러 시군의 다양성에서 비롯.
아, 근데 아지랑 같이 했어야 되는데.
너무 귀엽잖아.
갓김치도 얹어서 드시면 맛있어요.
네. 뭘 넣어야 될까?
브레이크 타임이 걸려가지고.
머리골드 짱 맛있어. 아, 너 굴 안 먹지? 아싸 다 내 거.
나는 오징어젓. 아, 그것도.
내가 알려줬는데 전에 안 갔어. 근데 생각보다 먹을 거가
되게 많지 않아요?
아, 그래? 나리 씨가 모르는 것도 있을 거야. 저러면은 커서 야채 안 먹는다.
산책할 겸 한 바퀴 돌았어서 엘리베이터.
이거 먹을래?
너 정말 네가 누군지 모르는구나. 아니, 러브스토리 한 편 한 편에 진심인 편. 실험체 공식 명칭은
그래서 재밌을 것 같아요.
아, 진짜 웃겼다.
큰 차이 나네. 아니 나는
재밌었다.
줄지야.
피카.
오, 오.
오, 귀여워.
이렇게 누워있어?
피카츄는 없네.
피카츄가 없네.
응.
아, 원래 없는 거야?
잠만보만 있어.
아, 랜덤이야, 이거?
전반부만 있어. 몰라? 먹고 이거 남겨 여기다 안에 남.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언니의 생일 축하합니다. 오, 자, 기다려.
뭐야?
선물.
벌써 왔어?
선물.
대박, 웬일? 왜? 갑자기 왜?
뭘 갑자기 왜야?
갑자기 왜? 뭐야, 나는 기대도 안 했는데. 웬일로?
뭘 또 웬열로야?
웬열? 아싸. 완전 고마워. 제일 좋아하는 것 같다, 지금.
아니, 너 쓰러지면 우리가 찾으러
그래, 이거 이게 싱글 여자들한테 많이 필요한 거라고, 이거. 싱글 여자들. 대박.
애플 워치.
뭐 다른가? 식스랑?
더워. 색깔 봐봐. 맞지?
응, 예쁘네.
강유해.
예뻐, 예뻐, 예뻐.
아니, 스트랩도 있을 텐데? 기본 스트랩?
여기 있잖아. 줄, 원래 애플워치는 줄지라는
응, 예쁘다.
어, 그러네. 기본 줄 예쁘다,
어.
왜 두 개야?
이거는. 아니?
이분은 좀 길게 하라고, 길게 하라고.
아니, 아, 세븐이 이렇게 좋아졌네.
좋아졌네.
예쁜데? 완전?
이거 긴 거다. 긴 거랑 짧은 거.
그래도 얇아, 내 거보다. 기본 거. Year 7.
아, 약간 색깔 다르구나.
응, 색깔도 달라, 이렇게.
디자인은
완전 잘 쓸게. 나 이제 혼자 안전히 지낼 수 있을 것 같아.
진짜 어이가 없다.
얘 무슨, 얘 내 키랑 내 몸무게 어떻게 알았어?
아니. 아이고.
근데 이거 등록했는 게 업로드되지 않았어.
아니야.
이게 홀로그램 소주잔 있잖아.
어, 이거 뭐야? 마기스.
어, 그러네.
저 이름 뭐라고?
마기. 아지랑 셋이 서봐. 네 옷이 너무 예쁘다. 모카포트. 이거 성수에도 오빠 이거 나중에 살 건데.
아, 이건 미세모야. 진짜 티 좋아하는 사람이랑 먹지.
이것도 예쁘다.
요호 먹고.
이거 낱개로도 파는 거야?
아, 예. 느낌 있네.
진짜 감자같이 생겼지?
음. 궁금한 거지. 뭔가
여기 보면 어디?
여기 엄마들끼리 온 거야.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근데.
그러네. 그거는 못 쓰나 보다.
그안 될 것 같아.
이게 근데?
내가 알기로는
원래 또 입기 전에는 이쪽 군데 너랑 나랑 먹었겠지. 시원한가 봐.
야.
맨 처음 들어와서 너무 깨끗하. 그래?
아지. 아지. 한 입 봐. 비주얼 좀 보세요. 그치?
뭔가 오늘 아아랑 달달한 디저트랑 같이 먹으려고 그랬는데 쿠키 같은 것도 없나?
없던데? 쿠키 대신 아이스크림 먹어. 라떼 맛있다.
디저트 없었어? 쿠키?
예쁘게 생겼네.
아지. 우리 여기 있어요. 우리 여기 있어요.
아지. 지금 제일 귀여울 시기긴 하네.
물어봐야지.
소리 데리고?
그래.
얘 봐, 둘이 말 컨택해.
양.
얜 누구냐?
진짜 고급지다.
응.
털도 보면.
넌 누구냐? 못생기네.
야, 아지야, 너 진짜 미모 개꿀린다.
<laughs> 아지야, 너 미모가 딸린다.
야, 눈부터 쟤는 예리한데 너는 흐리멍텅 해가지고.